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이곳은 홍천군 덕치리에 있는 곰바위 농장 작약밭입니다. 요즘 전국적으로 작약꽃이 아주 한창일 때인데요. 그 중에 이곳 홍천 작약밭도 최근에 많이 알려지고 있죠. 이곳의 작약꽃 개화 상황을 전해드리고 아울러 홍천 팔경에 속해 있는 수타사 주변 풍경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홍천에는 사면이나 다른 곳에도 좋은 작약밭이 있는데요. 저희는 수타사와 함께 돌아볼 수 있는 이 곰바위 농장으로 왔습니다. 오월 이십일 현재 작약 개화 상태는 보다시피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다른 곳도 비슷한 상태라고 하고요. 작약은 비교적 꽃수명이 긴 편이라 한 달 정도는 볼 수 있는데 오월 말부터 유월 십일 사이가 가장 화려하다고 합니다. 이미 꽃망울을 터뜨린 곳도 있고 또 이제 준비하는 곳도 있어서 아마 다음 주면 팔, 구십 퍼센트 정도 필 것 같습니다. 홍천 터미널에서 수타사행 버스를 타고 덕치리 순장 귀미뜰교에서 내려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작약밭을 만날 수 있고요. 이곳은 개인 농장이라 별도의 주차 공간은 없고 앞쪽 농촌 테마공원 주차장을 이용하면 되는데요. 이 농촌 테마공원은 이번 여행에서 만난 뜻밖의 소득이었습니다. 건강과 힐링 그리고 문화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천십구 년에 개장되었고요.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들어가면 넓은 광장에 십이지상 성물이 특이했고요. 작은 수석이나 꽃들을 전시해 놓았고 다양한 체험 공간과 쉼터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특히 개울이나 연못 주변에 붓꽃이나 다른 꽃들이 자연스럽게 피어 있어서 큰 규모는 아니지만 공원이 짜임새 있고 예쁜 모습이었습니다. 작은 공연장도 있었고요. 제가 이곳을 좀 특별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곳을 관리하는 분께서 공원을 정말 꼼꼼하게 관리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곳에 있는 정자의 마루나 계단 손잡이를 모두 손걸레로 닦고 계셨어요. 전국에 비슷한 공원은 많지만 이렇게 관리하기가 사실 쉽지 않죠. 그래서인지 연못이나 화단, 정자, 개울가의 돌과 나무와 꽃은 물론이고 전시실과 여러 체험 공간들의 관리 상태가 모두 정성이 들어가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침 이른 시간이라 방문객이 저희 둘뿐이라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짐을 느낄 수 있었고요. 그동안 여러 테마공원을 둘러보았는데 관리 상태도 그렇고 이곳은 좀 달라 보였습니다. 공원을 돌아보는 데는 한 시간 정도면 충분하고요. 주차장으로 돌아가서 차량을 가지고 갈 수도 있지만 어느 곳에 주차를 하든 어차피 한 번은 걸어야 하니까 그냥 이곳에서 수타사를 다녀오는 것도 좋습니다. 보통 건너편 도로를 따라서 수타사로 가기 때문에 테마공원을 생각하지 않고 온다면 이곳을 들렸다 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덕치천 왼쪽에 있는 이 산책로를 걸었는데 조용하고 여유로운 이 시간이 정말 좋았습니다. 천천히 걸어도 십오 분이면 수타사 안쪽에 도착합니다. 수타사의 봄 풍경은 처음인데요. 새소리와 물소리만 있는 초록세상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공원에 들어서면 요즘 가장 인기 있는 꽃이죠. 불두화를 만나게 됩니다. 꽃의 형태가 부처님 머리를 닮았다고 해서 불두화라 부르는데 열매를 맺지 않는 특징이 있어서 사찰 주변에 많이 있고요. 꽃이 둥글고 희고 아름다워서 꽃꽂이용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불두화 군락지를 지나면 작은 연못 주변으로 붓꽃과 다른 봄꽃들이 한창입니다.
홍황철쭉이라고 하는데요. 한 무리에서 이렇게 붉은색과 노란색 철쭉이 핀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이곳 생태공원에서는 봄 철쭉과 여름 연꽃, 가을 단풍과 겨울 복수초까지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꽃과 풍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작은 은행나무 숲인데요. 가을 풍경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죠. 뒤쪽으로는 산소길로 이어지는 산책로가 공작산까지 이어집니다. 작약꽃밭과 농촌 테마공원, 그리고 수타사 생태숲으로 이어지는 행복한 홍천 트레킹 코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을에도 좋지만 이번 봄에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 교통편은 아래 더보기를 참조하시고요. 다음 편은 여주 황학산 수목원과 원주 동화마을 수목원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양평 소오리 숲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